저기 사연을 적어주신 분들이 계셔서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글로리아님께서 영국으로 자원, 자원봉사에 가게 될 기회가 생겼습니다. 십구 년 일월에 면접도 보고 합격도 했는데 아직도 영국에서 연락이 없습니다. 자원봉사 가기 위해서 학교도 휴학했는데 말입니다. 다음 달에는 갈 수 있길 바라며 기다리다 지친 마음을 노래로 풀어봅니다. 라고 적어주셨고요.
아, 어떤 노래로 풀어보고 싶으세요?
땡벌로 풀고 싶으시대요.
아, <laughs> 되게 귀여우시다.
<laughs> 좋아하는 노래인가 봐요.
음, 그렇구나.
네.
연락이 꼭 왔으면 좋겠네요. 그죠?
네. 휴학까지 했는데 말입니다.
아, 그런, 그러니까 말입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사연이 왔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사는 서른일곱 살 송원희랍니다. 오늘은 제 고등학교 친구 랄라의 생일이고요. 내일은 제 생일입니다. 어, 이분들 운명이네. 그죠? 네이션.
Congratulations.
후! 네, 고등학교 때 미술실에서 친구들이 생파를 해주던 게 기억에 남네요. 지금은 둘 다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생일 축하하고 우리 우정 변치 말자고 전해주고 싶어요. 신청곡은 에코의 행복한 나를.
네.
아, 이 노래 좋은데.
훈훈한 사연 감사합니다.
네, 네.
보통 비행기가 얼마나 되면은 낡았다고 생각하세요?
하, 비행기는 좀 감이 안 와요. 차도 저는 사실 뭐 십 년 타도 멀쩡하잖아요.
음.
그래서 비행기는 이십, 삼십 년 타도 멀쩡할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약간 너무 오래돼 보이는 비행기는 타기 조금 무서울 것 같아요.
그쵸. 음. 그쵸. 근데 승무원으로서 내가 타본 거 중에 약간 낡았다 싶었던 것들이 몇 년 정도 됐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네. 네. 저는 한 십오 년 정도 된 거가 최고 오래된 거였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한 십오 년 좀 넘어가면은 아, 내가 일하면서도 물론 이제 운항한 데는 당연히 안전하지만 약간 외관이 <laughs> 약간 낡았나?
네. 네.
이런 느낌을 받긴 하거든요.
도색 한번 다시 하면 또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그쵸.
네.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맞아, 맞아.
갤리에서 우리가 쓰는 뭐 오븐에부터 해서 네, 커튼도 있고 이런 건 이제 항공사에서 관리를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서도 다르고.
문, 문. 문 엄청 낡아 있고. 맞아, 맞아요.
그런데 의외로 예를 들어서 택시 같은 경우 있잖아요.
네.
우리가 흔히 보는 택시 같은 경우 어, 배기량 뭐 한 이천사백 씨씨 미만 기준으로 했을 때 평균 수명이 한 사 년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요.
너무 짧다.
그쵸? 근데 진짜 네, 정말 달리기 위한 용도로 나온 게 택시니까 계속 도로 위에서 달리는 건데 비행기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십사 시간 동안 돌아가잖아요.
근데 하루 종일 운전해서? 음. 네, 네. 네. 아, 맞아. 진짜 불쌍해. 어쩔 때 보면.
네, 그러니까 뭐 한 열 시간을 비행기를 비행을 하고 내려서 좀 쉬나 싶지만 사실은 거의 쉬지 않고 몇 시간, 한두 시간 텀 두고서 또 뜨죠.
맞아, 맞아.
그래서 또 열 시간 가고 그래서 거의 이십사 시간인데
맞아.
비행기가 과연 수명이 얼마나 될까 이런 거랑 이렇게 수명이 다한 비행기가 어디로 가서 뭐 버려지는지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이거는 조그만 게 아니라서 엄청 큰 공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 그쵸. 그리고 사실 승무원들도 잘 모르는 사람이 제가 봤을 때는 대부분이, <laughs> 대부분일 것 같아요.
구십 퍼센트.
그래서 저희가 한국공항공사에서 이런 정보를 알게 돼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의외로 비행기 수명이 공학적으로는 백 년 이상 거의 무한대에 가깝다고 하네요.
아, 확실해? 부한대는 좀 오반데.
<laughs> 그러니까 확실한 거냐.
네.
근데, 어, 이 이유는 실제로 비행기에게 요구되는 수명보다도 훨씬 튼튼하게 설계를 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뭐 제 생각에는 이제 사고 예방하는 거랑 비슷하게 사고가 나지 않기 위해서는 거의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에 가까운 확실한 정비와 이거를 이제 보장을 한 상태에서 뜨게 돼 있잖아요.
음. 네. 그쵸, 그쵸. 네네, 그쵸, 그쵸.
비행기라는 거는.
자동차도 그게 엄청 엄격한데, 뭐 칩 하나 만드는 것도 엄청 엄격한데, 비행기는 그 한 대에 엄청 몇백 명을 태우기 때문에 더, 더, 더 엄격할 것 같아요.
음, 자동차는, 음, 그쵸. 그리고 비행기는 뜨면은 진짜 오갈 데가 없어지는 게 비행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만드는데, 어쨌든 그 이 원인 중에 하나겠죠.
맞아요.
실제 요구되는 수명보다 훨씬 튼튼하게 만들고, 어, 날개와 힘을 많이 받는 구조물이 의무적인 검사, 보강, 교체를 통해서 아주 아주 꼼꼼하게 관리를 하는데, 어, 실제로 운항하는 비행기들은 대체로 삼십 년 이상은 운항을 잘 하지 않는다고 해요.
음,
왜냐하면 어차피 비행기가 날기 시작하면 그에 따라오는 정비, 보수 비용이 점점 커진단 말이지.
음, 돈 때문이군.
그래서 결국에는 효율이 <laughs> 이제 모든 건 다 돈 때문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효율이 떨어지죠.
엄청, 응. 엄청 오래된 핸드폰 계속 계속 고쳐서 쓰는 것보다 그냥 새 거 하나 사는 게 더 싸게 느...
<laughs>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제작 연도가 이십 년이 지난 민항기일 경우에는 정부랑 항공사가 공동으로 관리를 하고 있다고 하고, 어, 이십 년이 좀 지났을 때는 정부가 이제 퇴역을 좀 장려한다.
음,
그러니까 비행기 갖다 버려라 <laughs> 이런 식으로 장려를 한다고 하고, 오래된 민항기인 경우에는 정보를 공개를 하기 하는 거를 추진하고 있다고 해요.
음, 음,
어, 수명이 다해서 버려질 비행기들은 사막에 위치한 보관소로 옮겨진다고 합니다.
네. 아,
가장 유명한 곳은 미국 애리조나 그리고 <laughs> 캘리포니아 사막에 있는 비행기 보관소로 옮겨지는데, 여기에 수천 대의 퇴역 군용기와 민항기들이 보관이 돼 있다고 해요.
애리조나, 애리조나. 아, 음, 음,
약간 불쌍해. <laughs> 그렇지 않아요? 약간 저 그 프로펠러기 떠나보낼 때 되게 그 만감이 교차했거든요.
슬펐어요? 음, <laughs> 시원섭섭.
너무 기쁘면서도 아 약간 그래도 내가 여기서 비행을 시작해서 정든 기종인데 하면서도 또 아 빨리 가, 다신 만나지 말자 이런 마음도 있고.
어, 갑자기 생각하니까 또 슬프네. 약간 슬프다.
근데 네, 여기에
그렇게까지 열, 열심히 나를 부려먹더니 결국에 사막에 버리는구나.
날 이곳에 내다 버렸어.
그러니까.
그리고 걔를 버리기 위해서는 걔를 조종해서 비행해서 끌고 가서 걔를 거기다 놓고 오는 거야.
음, 누군가는 그 비행 스케줄에 그게 잡히겠네요.
네.
<laughs> 사막 가서 버리기.
그쵸. 버리고 다른 항공사 승객으로 돌아오겠죠?
네. 음, 미얀마 가는데 영등포 가는 버스가 있어요. 막 서울시청 가고 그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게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laughs> 아니 아니 우리나라에서 쓰던 버스들 지금 새 걸로 싹 다 바꾼 거 아시죠?
꿈꾼 거 아니에요? 네. 아.
네, 그래서 몇십 년 전에 쓰던 버스들을 미얀마랑 뭐 이런 그 그런 데 다 판 거예요.
네네네네.
그래서 일본 일본 뭐 이제 도쿄 가는 버스도 있어요.
아, 그럼, 음.
그러니까 그 되게 일본어랑 한국어랑 그 그대로 붙여놨더라고요. 스티커 못 읽으니까.
어차피 그 사람들이 못 읽으니까.
예, 예. 예.
아.
근데 저는 어 갑자기 왜 버스가 영등포에 가지?
<laughs> 미얀마에서.
<laughs> 그랬는데 그래서 되게 반갑긴 했는데 그 일본어 버스도 지나가고 한국어 버스 되게 많이 지나가는데 뭐, 막 서울 뭐 무슨 무슨 캠페인 막 그런 거 써 있고 그래서 아 맞아 옛날에 저런 버스 우리 타고 다녔었는데 하는 거를 미얀마 가서 느꼈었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네네네. 음.
그래서 비행기도 조금 쓰다가 그다음에 저희 항공사도 좀 젊은 비행기만 쓰는 걸 되게 자랑스럽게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젊은 거 쓰다가 우리는 이렇게 안전하다 하다가 조금 뭐 다른 항공사에 팔고 그 항공사에서 이제 또 쓰다가 이렇게 사막에 버리겠죠.
네네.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왜 사막에 갖다 버릴까요? 이게 이유가 또 있다고 하네요.
네. 네네.
일단은 건조하잖아요, 사막이.
네.
근데 비행기를 버려서 그냥 거기를 무슨 뭐 쓰레기장처럼 거기에 쌓아놓는 그런 게 아니고 나름의 이제 진짜 보관소 역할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건조한 곳에 갖다 놔야 부식이 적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사막에 갖다 놓는 거고, 두 번째는 사람들이 접근하기 쉽지 않다는 그런 점이 있어서 비행기 보관소로 안성맞춤 네, 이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거기에 맡겨진 비행기는 고철로 진짜 오래됐을 경우에는 그냥 폐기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어떻게 이제 재사용, 재활용을 염두에 두고 거기에 보관을 하고요.
음. 네네. 음. 네. 음. 네. 음. 진짜 안성맞춤이네요. 네.
아프리카나 중남미 항공사들이 인수를 해서 다시 투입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나 중남미 가서 이제 저가항공 <laughs> 조그만 거 타고 되게 낡아 보이면은 아 이거 사막에 한번 버려졌던 거.
괜히 불, 불안하지? <laughs> 그쵸. 사십 년 사막 갔다가 온 애들인 거예요.
그니까 불안해.
다시 입양된 아이들.
그니까 아.
그리고 어, 재활용 범위가 굉장히 넓은데 비행기가 주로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어, 우리나라 경우에는 네, 저는 사실 비행을 꽤 기간으로 따지면 그래도 꽤 했는데도 이, 이걸 <laughs> 조용히 해.
네네. 네. 네. 네네. 네. 너무 동안이세요. 갓 졸업, <laughs> 첫사랑 엊그젠데.
이걸 처음 알았네요.
<laughs> 어떻게 비행 경력이 십 년.
제가 또 오늘 또 이렇게 배우.
네. 아, 저도 이거 찾아보느라고 처음 알았어요.
네. 네.
이거 준비하다가. 네.
어쨌든 흥미로운 내용이었고.
네. 네, 오늘 사연 되게 많이 오네요. 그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한 살 로별 아니면 로뿐 로별입니다. 지난 봄에 여자친구와 해외로 여행을 가려 했지만 일정이 맞지 않아 못 가서 아쉬웠는데요. 이번 여름 휴가 때는 잘 맞춰서 떠났으면 좋겠네요. 한 가지 더, 제재야, 덥고 불쾌지수도 높은데 서로 잘하자.
잘하자.
<laughs> 근데 약간 내가 잘할 게 아니고 서로 잘하자.
화이팅!
<laughs> 네.
너도 잘해.
<laughs> 네. 그게 느껴지는 멘트였는데 되게 귀여우시네요.
네.
이번에는 오늘 아이스비자 특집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알아두면 쓸데없는 비행 잡학사전, 이번에는 항공성 치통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이거는 이제 비행기를 탈 때마다 이가 아픈 거예요. 치통.
네.
그래서 이랑 무슨 비행기랑 전혀 관련 없을 것 같은데 이게 다 원인이 있어요.
네.
일단 항공성 치통은 비행기를 탔을 때 평소에는 멀쩡하던 치아에 통증이 느껴지는 것을 말하는데요. 근데 비행기가 이륙하고 이제 고도가 높아지잖아요. 그러면서 점점 막 이가 아픈 거야. 그 다음에 비행시간 내내 통증을 동반하기도 한대요. 좀 괜찮아지기도 하고.
네.
근데 비행기에서 내리고 난 다음에는 통증이 없어지거나 비행기 안에서 겪었던 것처럼 심하게 느껴지지는 않는 거죠.
않는다. 음.
네. 근데 만약에 난 멀쩡한데 내렸으니까 멀쩡해 하고 그럴 게 아니라 항공성 치통을 겪었다면 반드시 치과를 가서 검진을 받아봐야 된대요.
음. 음. 네.
그래서 일단 원인부터 제가 알아볼게요.
네.
원인은 좀 전에 말했던 것처럼 비행기를 타면 고도가 높아지니까 낮아지는 기압이 원인인데요.
음. 네.
비행기 내부의 대기압이 낮아지면서 신체의 압력은 상대적으로 커지고 그 다음에 잇몸과 치아 속에 있는 혈관이 팽창하게 되어가지고 잇몸에 약해진 부분이 부풀거나 터지면서 통증이 느껴진대요.
음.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가던 중에 갑자기 치아 통증이 느껴지면 우선 승무원을 불러서 콜벨 딱 누르고 진통제 달라고, 이가 아프다고 이렇게 얘기하면 타이레놀류의 진통제를 주는데요.
네. 음. 네. 네.
저희 항공사는 파나돌을 줬었어요.
저희도.
네, 우, 우리로, 우리나라는 게보린 먹지만 외국은 게보린 안 먹잖아요.
네.
<laughs> 네, 파나돌을 많이 먹죠. 타이레놀이나.
네.
그죠? 그래서 파나돌을 줬었는데 보통 항공사에 파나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유럽 항공사에는 그 그냥 예, 일반적으로 그 많이 복용하는 진통제이고 웬만한 통증 뭐 두통이 있다 뭐 하면은 그냥 몸살에도 이제 몸이 욱신욱신 아프면은 그것도 그걸 드리고 예전에 저 한 번은 그 방광염에 <laughs> 걸린 분이 계셨는데 그것도 이제 배가 아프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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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통, 치통, 생리통 다 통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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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나 또 언니가 걸렸다는 줄 알고 방밍아웃 하는 줄 알았지.
<laughs> 방
<laughs> 네, 아무튼.
그 그분도 그 약을 드렸더니 이제 좀 덜 아프다고.
네. 괜찮아졌어요? 아.
그래서 거의 뭐 만능이죠.
맞아. 그리고 이제 제가 저도 지금 임신 오 개월이지만 임산, 임산부들은 뭐 먹기 전에 꼭 임신했다, 임신했는데 먹어도 돼요? 항상 이렇게 물어보고 먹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파나돌도 그렇고 타이레놀도 그렇고 둘 다 먹어도 되는 진통제라서 정말 만인의 진통제.
음. 네.
네. 아기용도 나오고. 근데 아무튼 이게 잘 안 들을 때도 있고 복용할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얼음이나 찬물을 입안에 머금고 있으면은 입안의 온도를 좀 낮춰줘서 그 혈관 부풀어 올랐던 게 조금 수축돼서 통증을 완화시켜준다고 하네요.
음. 음.
그래서 이- 일단 그 항공성 치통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비행기 타기 최소 삼 일 전에는 치과에 가서 충치 치료를 받아서 저 충치 있나요?
네.
이러고 좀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받는 것이 좋습니다라고 하는데 누가 이렇게 하냐고.
네.
<laughs>
나 혹시나 항공성 아 근데 저는 그 비행하면서 이제 사랑니를 두 번 뽑았거든요.
네. 네.
근데 거기 이제 카타르에서 뽑기가 싫더라고요. 거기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됐는데도 너무 뽑기 싫고 <laughs> 사랑니는 우리나라에서 뽑고 싶은 거예요.
음.
왜냐면 거기는 이제 사실 그렇게 선진국이 아니고 돈은 많지만 오일머니도 많지만 의사들 퀄리티도 제가 보기에는 약간 믿음이 좀 안 갔어요.
음. 우리나라가 더 믿음직스러워. 음.
그다음에 십오만 원이에요. 근데 오십 퍼센트 할인 받으면 칠만 오천 원이잖아요. 근데 우리 네네네.
사랑니 뽑는 게요?
근데 우리나라는 보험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도 보험을 해준다고 오십 퍼센트를 해주는데 그건데 우리나라는 이만 원 정도만 뽑거든요.
그래도 비싸구나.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사랑니 발치 진짜 하나도 안 아프게 뽑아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좀 아프지만. 그래서 이제 휴가를 내가지고 사랑니를 뽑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일해야 되니까 삼 일 뒤에 갔었는데 근데 이런 사랑니도 사실은 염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최소 이 주 전에 치료를 받고 상처가 완전히 아문 뒤에 탑승하는 게 좋대요.
음. 음.
저는 이제 삼 일 뒤에 바로 이렇게 일해야 되니까 타고 갔지만 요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저번보다는 좀 안 떤 것 같아요.
이쯤에서 저희 하늘 여인들의 리얼한 수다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하늘 여인들의 리얼한 수다와 함께해 주신 청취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flying with us.
Thank you for flying with us.